야, 따뜻 좀 틀어봐.
어. 응? 어디 갔지? 언니, 리모컨 못 봤어? 응? 관우야! 관우야! 김관우!
어, 왜?
나 리모컨 좀 찾아주라.
리모컨?
어.
거실에 있는 리모컨을 찾는데 방에 있는 동생을 부르는 세나.
어, 여기 있다.
어?
있어.
아, thank you.
관우야, 누나 물 좀.
알았어.
고마워.
계속되는 심부름에도 싫은 내색 없이 하는 막내 관우는 질풍노도의 시기라는 중학교 이 학년입니다.
여기 물.
아, 고마워.
관우야, 나 콜라 줘.
콜라?
어.
아, 알았어. 콜라 없는데.
아, 진짜?
없으면 사와야지 뭐.
알았어, 사올게.
당연히 사러 가는 것도 관우. 그런데
얘들아, 생리대 없어?
어, 생리대 없어.
어, 다 썼어.
다 썼으면 사다 놔야지.
김관우, 생리대도 사와. 알았지?
야, 김세나.
알았어.
야, 큰 누나 뿔났다. 빨리 갔다 와.
아, 맞다. 관호야, 올 때 그 경비실에 내 택배 좀 갖다 줘.
알았어.
아, 갔다 와.
너무 남동생한테 심부름 다 시키는 거 아니에요?
막내인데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여성용품까지 시키는 건 좀 그런데.
에이, 가족끼리 뭐 어때요? 그리고 어 누나들이 남동생 그 면도기 사주는 건 괜찮고 왜 남동생이 여성용품 사는 게 이상한 거예요?
맞아.
그게 남녀 차별이지. 그치?
누나도 심부름을 행복한 마음으로 한다는 착한 막내. 마트에서 능숙하게 장을 보는데요. 여성용품들을 꼼꼼하게 살피며 고르는 모습이 많이 해본 듯합니다.
날개형.
아니, 생리대들을 다 따로따로 사요?
누나들끼리 쓰는 게 다 틀려서요. 하나 누나는 날개형, 그리고 두나 누나는 얇은 거, 그리고 세나 누나는 운동을 해서 쓰는 게 다 틀려요. 다녀왔습니다.
마트 심부름을 한 관우의 일은 거기서 끝이 아닌데요.
콜라 마실 사람?
나, 나, 나.
누나도 줄까?
됐어. 내가 알아서 할게.
그래도 하나 씨는 심부름을 잘 시키지 않는답니다.
누나 여기.
얼음이 없네.
아, 누나 미안. 생리대는 방에 놔둘게.
아,
아, 그래, 그래.
동생이 해주는 것을 받기만 하는 누나들이 심해 보이는데요. 오히려 관우는 시키지 않은 일까지 찾아서 하는 듯합니다.
관우야, 밥 해야 되는데.
내가 할게.
부엌 일도 당연하게 관우의 차지. 그런데 싫다는 말을 한 번도 하지 않는데요. 관우는 불만이 없는 걸까요?
언니랑 닮았거든?